영국 기독교가 몰락한 주요 이유 다섯 가지. 영국은 한때 세계 복음화의 중심지였고 위대한 부흥과 선교운동의 본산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가 문을 닫고 기독교의 영향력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일. 계몽주의와 세속주의의 확산. 천팔백십구 세기 이성 중심, 인간 중심 사고가 확산되며 하나님 없는 세계관이 퍼짐. 과학과 철학이 종교를 비합리적이라고 여김. 기독교 신앙은 개인의 선택이나 도덕적 유산 정도로 밀려남. 이. 국교 중심의 제도화된 신앙. 영국 국교회 성공회가 국가 권력과 연결되며 형식적 신앙으로 전락. 형식은 남았지만 생명력은 사라짐. 제도화된 종교는 사람들에게 매력 없는 전통이 됨. 삼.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신앙 붕괴. 전쟁의 참상과 인간의 악함 속에 하나님은 어디 계셨는가? 라는 회의 확산. 수많은 이들이 신앙 대신 현실 문제 해결과 세속적 복지에 집중. 이후 세대는 신앙 자체를 교육받지 않음. 사. 다문화 다종교 사회로의 변화. 이민 증가와 다문화주의 정책으로 상대주의 종교 다원주의 확산. 모든 종교는 같아, 진리는 하나가 아니야, 복음의 유일성 부정. 기독교는 더 이상 국가 정체성의 중심이 아님. 오. 내부의 타협과 영적 침체. 진리를 흐리는 설교, 동성애 낙태 등 사회 문제 앞에서 침묵하거나 타협. 일부 교단은 성경적 권위를 포기하며 세상의 동화. 영적 각성 없이 문화만 쫓다 결국 영향력을 잃음. 현재 상황. 정기 교회 출석 인구 전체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 미만. 영국 청년층의 육천칠십 퍼센트 이상이 무신론 불가지론. 수천 개의 교회가 문을 닫고 그 자리에 펍, 카페, 모스크로 바뀐 곳도 많음. 하지만 소망은 남아있다. 소수의 성경 중심 교회, 청년 집회, 선교 운동은 여전히 불씨처럼 존재. 진짜 복음이 선포될 때 영국에도 부흥은 다시 올 수 있다. 예수님, 한국과 영국을 지켜주옵소서.